좋아요, 구독, 골든벨. 이어서 가능성 같이 공부하겠습니다. 가능성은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 공부하는 경우의 수 그리고 확률의 기초 개념입니다. 가능성을 분수로 나타낼 것입니다. 다섯 가지 경우가 있어요. 불가능하다, 아닐 것 같다, 반반이다, 뭐뭐일 것 같다, 확실하다. 자, 불가능하다는 거는 수로 나타내면 영이라고 나타낼 수 있고요. 확실하다는 거는 수로 나타내면 일이에요. 그럼 반반이다는 당연히 이분의 일이죠. 아닐 것 같다. 반드시 아닌 건 아닌데 아닌 게 훨씬 많다. 굳이 수로 나타내면 뭐 한 네 개 중에 한 개 정도? 그 다음 뭐뭐일 것 같다. 무조건 아닌데 대부분 된다. 굳이 수로 나타내면 뭐 사분의 삼. 뭐 이 정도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주사위가 있어요. 주사위. 주사위의 눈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에요. 자, 질문이 주사위를 던졌는데 육보다 큰 수가 나올 가능성을 구하시오. 육보다 큰 수는 없어요. 그때 답은 불가능하다 또는 영이라고 쓰면 됩니다. 이번에는 주사위를 던졌는데 육 이하의 수가 나올 가능성을 구하라. 육 이하. 그때는 확실하다. 수로 나타내면 일 이렇게 답 쓰면 돼요. 그 다음 주사위 하나 던졌는데 짝수가 나올 가능성을 구하시오. 짝수. 주사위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중에 짝수 이, 사, 육. 딱 반이죠. 반. 따라서 짝수가 나올 가능성은 한글로 쓰면 반반이다. 수로 나타내면 이분의 일. 주사위 하나를 던졌을 때 육의 약수가 나올 가능성을 구하시오. 육의 약수. 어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중에서 육의 약수는 일, 이, 삼, 육. 네 개가 있죠? 여섯 개 중에 네 개니까 어, 좀 많아요. 반보다 좀 많죠? 그러니까 어, 그때는 사분의 삼이 아니라 여섯 개 중에 네 개. 그러니까 분수로 말하면 그때는 답을 삼분의 이. 뭐 이렇게 쓰면 돼요. 그 다음 계절을 물어보는 질문. 오늘 아침에 눈이 내렸습니다. 오늘은 무슨 계절일까요? 뭐 이런 질문이 있다면 눈이 내렸다는 얘기는 뭐 겨울이라는 얘기겠죠? 계절은 네 개죠? 네 개 중에 겨울. 그때는 답을 사분의 일. 뭐 이렇게 쓰면 돼요.
자, 여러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. 전혀 안 일어날 수도 있고 백 퍼센트 일어날 수도 있고 또 딱 절반 또는 아주 가끔 또는 대부분을 나타내는 가능성을 수로 나, 나타낸 것들이 이런 것입니다. 그러면 전체 중에 얼마를 차지하는지 직접 확인해서 알맞은 수를 답으로 써주면 됩니다.